좋은 선택은 언제나 흔적을 남깁니다. 수치와 반응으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합니다. 3위 제품입니다. 조용히 반응 좋은 숨은 인기템입니다. 2위 제품입니다. 리뷰 내용이 대부분 만족이라는 게 특징입니다. 1위 제품입니다. 가장 많은 선택이 모인 실검급 인기 제품입니다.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보세요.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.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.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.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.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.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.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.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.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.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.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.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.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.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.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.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